문화는 기술을, 기술은 문화를 만든다. IT 기술의 발전은 산업적 측면에만 영향을 끼치지 않았다. 사람들의 생활 방식과 문화, 생각과 사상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 우리나라의 개인용 컴퓨터와 초고속 인터넷이 널리 보급되었던 1990년대의 풍경을 떠올려보자. 당시 가장 많이 쓰였던 단어 중 하나는 바로 사이버일 것이다. 사이보그, 사이버스페이스, 사이버머니, 사이버게임. 이 책에 언급되는 웬만한 기술 용어들 앞에는 죄다 사이버를 붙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런데 이제는 사이버란 말이 어딘가 촌스럽고 구식으로 느껴진다. 한때는 최첨단의 위상을 가졌던 이 단어가 이제 거의 수명을 다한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이버라는 말의 정확한 뜻을 이해하고 있는 사람은 여전히 많지 않다. 사이버의 태생적 의미를 이쯤에서 짚고 넘어가 보자. 사이버는 인공두뇌학을 의미하는 사이버네틱스라는 용어에서 비롯된 말로 사이버네틱스라는 개념을 처음으로 제안한 사람은 미국의 수학자인 노버트 위너다. 위너는 1950년에 인간의 인간적 활용이라는 책을 발표했는데 이 책의 부제가 바로 사이버네틱스와 사회다. 사이버라는 것이 문화와 어떻게 연결되며 발전해가는 것을 설명하는 내용이다. 사이버네틱스, 즉 생물과 기계를 컨트롤하고 커뮤니케이션하는 것에 대한 이론에 사회까지 포함시킨 것이다. 사회에서 인간끼리 소통하고 서로를 통제하는 데는 법과 제도와 간섭이 필요하다. 마찬가지로 사이버네틱스에서 나왔던 여러 이론을 사회 조직이라든지 사회 커뮤니케이션으로 확대해서 쓴 것이 이 책이다. 당연히 문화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융성한 저자의 생각이 가득 담겨 있다. 예를 들어 기계와 생물을 결합하면 사이버 생물, 즉 사이보그가 된다. 인간의 몸에 기계를 합성해서 만들어낸 존재를 가리키는 말이다. 원래 이 개념은 우주로 인간을 보내기 위해 연약한 인간의 몸을 강화할 방도를 고안하다 만들어진 것이다.
아날로그 네트워크 시대의 종말. 사이보그 다음으로는 네트워크가 인간의 뇌와 연결되는 개념이 퍼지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1968년 9월 Whole Earth Catalogue라는 잡지가 발간되었다. 전 지구 카탈로그라는 이름처럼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하고 자급자족, 생태학, 대안교육, holism 등 히피 문화의 주요 사상에 기반한 기사와 칼럼을 담은 잡지였다. 또한 이 잡지에서는 당시 LSD를 복용하는 이들이 추구했던 의식의 확장이라든지 사이버네틱스의 기술적인 개념을 절묘하게 연결시키는 내용들을 다루기도 했다. 이처럼 히피들은 Whole Earth Catalogue를 통해 일상의 다양한 정보 및 상품들을 서로 공유하기 시작했고, 이는 히피들의 커뮤니티를 형성해 나가는데 매우 큰 역할을 하게 되었다. 당시 히피 문화에 크게 경도되었던 스티브 잡스 역시 이 잡지를 성서처럼 여기며 즐겨 읽었다고 전해지기도 한다. 또한 이 잡지는 흡사 문화운동의 양상을 띠기도 했다. 대표적인 사례가 블루마블이다. 블루마블은 우리나라에서는 보드게임으로 유명하지만 본래는 파란색 지구라는 뜻을 갖는 개념이다. Whole Earth Catalogue의 표지에는 나사에서 찍은 지구의 사진이 실려 있다. 나사에서는 초기에 이 사진을 대중에게 공개하지 않았는데 당시 히피들이 지구는 우리 모두의 것이라고 주장하며 일종의 저작권 공개운동을 벌인 끝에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게 된 것이다. 물론 Whole Earth Catalogue의 시대는 끝났다. 인터넷으로 세상이 연결되면서 더 이상 이런 잡지가 네트워크 기능을 하던 시대는 지났다. 시대의 변화를 목전에 두고 Whole Earth Catalogue는 1971년 6월 마지막 호 뒤표지를 다음과 같은 말로 장식한다. 항상 배고파하고 항상 배워라. 이 말은 스티브 잡스가 스탠포드 대학교 졸업식 축사에서 한 것으로 유명해졌지만 사실은 Whole Earth Catalogue의 마지막 호에 등장했던 말이다. 스티브 잡스는 테크놀로지를 중심으로 사회가 새롭게 재편되는 이때에 졸업생들이 이 사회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자질은 결국 항상 무언가에 배고픈 상태를 유지하는 것.
그리고 배움에 대한 우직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라고 연설하며 그가 사랑했던 잡지의 마지막 문장을 인용했던 것이다. 지금까지 실리콘밸리와 관련된 사회, 경제적 역사, 그리고 문화적 특성 등을 살펴보았다. 이외에도 실리콘밸리의 역사 속에는 오늘날 인터넷과 윈도우가 탄생하기까지의 이야기부터 본격적인 IT 시대가 개막되기까지의 다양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다. 그러나 이 모든 이야기를 뒤로 하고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문화와 역사, 테크놀로지는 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이들은 언제나 거대한 사이클 안에서 함께 움직이는 태엽과도 같다. 그렇다면 이제 IT 기술이 만들어낸 거대한 사이클이 어떻게 변화하며 오늘날 세븐테크로 이어지는지 알아보자.